이번 주 들어서 주식시장이 연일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법 깊은 낙폭이 발생했죠. 자, 주식시장에 대한 고점 논란이 또다시 예, 일고 있고요. 그리고 또 시장 한켠에서는 코로나 확산, 델타 확, 델타 변이의 확산에 따라서 어, 작년 수준은 아니더라도 경제에 부담을 주지 않겠느냐, 이러한 우려감, 예, 그것이 다시 피어오르고 주식시장에 예, 제법 깊은 낙폭을 예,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가 흘러가게 되면요, 어, 시간이 갈수록 주식시장에 대한 두려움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지난 하반기를 맞이하면서 시장을 이렇게 대하자, 단단히 마음을 먹고 시장을 대하자라는 점을 강조드렸습니다. 심지어는 어금니 앙 물고, 어금니 꽉 깨물고 하반기 증시를 맞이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시장의 변동성, 예, 지난 상반기보다 더 힘든 그러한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무조건 두려워해야만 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자, 오히려 향후 시장에 대한 전체적인 큰 그림을 그려보고, 어, 어떻게 보면 정해진 시나리오, 그 시나리오가 현실로, 예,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시장을 보게 되면요, 오히려 주식시장에서 우리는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정해진 시나리오, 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시죠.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증시 조정, 예, 지난주에 좀 반등 나오는가 했더니, 자, 이번 주에 예, 계단식으로 퐁퐁 하락하니까 예, 투자 심리가 급격하게 위축이 되고 있고, 그리고 워낙 신용융자나 레버리지 투자 자금, 비투 자금이 증가해 있다 보니 개별 종목 단위에서는 그냥 쑥, 쑥 빠지는 그런 모습들이 예, 여기저기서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자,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조정은 반갑진 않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두려워하고 진짜 눈앞에 뭐가 나올지 모르는, 예, 뭉크의 절규와 같은 그러한 상황만 우리가 봐야 되겠느냐? 아닙니다. 우리가 더 긴 시각에서, 어, 시장을 보고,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여러 가지 명확한 시나리오를 보게 된다면요, 어, 우리가 지금 현재 조정장을 경험하면서 아, 지금 뭐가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싶지만 몇 가지 명확한 시나리오만 보게 보더라도 예, 그 완전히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 시야 앞에 빗줄기 몇 가닥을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만 있어도 정말 시장, 예, 불확실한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동아줄로 활용할 수도 있고 투자 마인드 또한 강하게 잡아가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정해진 시나리오는 무엇이 있을까? 첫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요, 바로 배당 관련한 부분입니다.
자, 지금은 배당이 잊혀지는 시점이에요. 보통 배당이 시장에서 부각되는 시기는 예, 연말 가까워졌을 때 뉴스에서 가장 많이 뜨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은 가을, 초가을 정도 혹은 늦여름, 귀뚜라미가 울 때 정도, 그때부터 해서 배당 투자를 시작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론적으로 봤을 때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은, 예, 어, 가능성이 높은 시점이 그때고, 오히려 연말이 되면요, 모두가 배당, 배당, 배당 하기 때문에 그때는 주가가 이미 많은 부분 상승해 있다 보니 오히려 자, 늦여름이나 가을 정도의 배당 투자를 하는 그러한 선지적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 올해 같은 경우 일단 배당 수익률이 제법 높아요. 현재 코스피 시장의 배당 수익률을 보게 되면 예, 대략 한 일 점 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어, 그도 그럴 것이 작년에 상장사 대부분이 배당을 증액함으로써 배당 수익률이 전체적으로 level up 됐어요. 은행 이자보다도 훨씬 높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이천십구 년에 천사백십육 원, 예, 중간 배당 다 포함해서 배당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그러니까 올해 지급된 겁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 배당 금액은 예, 주당 이천구백구십사 원, 두 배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상장사들의 어, 뭐라 그럴까, 이 주주 친화적인 정책들이 늘어나고 있다 보니 배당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 기업들의 어닝 서프라이즈는 예, 기정사실화 되어 있습니다. 자, 하반기 들어서 그 기저 효과가 약화되긴 하, 하지만 어, 어닝 서프라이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올해 이 분기 때에 상장사들 지금 실적 속보 발표하는 거 보면요, 와, 이거 놀랍습니다. 뭐 포스코가 천 몇백 퍼센트 영업이익이 <laughs> 증가할 정도니, 와, 이거 엄청납니다. 자, 이러한 실적은 가을 정도에, 자, 올해 상장사들 배당 작년엔 요만큼 했지만 올해는 어이구, level up 되겠는걸, 이런 이야기 분명 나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은행 이자랑 비교를 하겠죠? 아니, 은행 이자 이거 일 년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배당 수익률, 와, 이거 얼마야? 이러면서 사람들이 뭐 그 여름 증시 동안에 막 지지부진했다 그러면 오히려 더 높은 배당 수익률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때부터 예, 생각보다, 어, 강한 유동성이 또다시 주식시장으로 유도, 유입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초가을이 되면 배당 소식으로 인한 예, 시장의, 어, 유동성 유입과 그에 따른, 어, 뭐라 그럴까, 좀 주가가 빠진 게 있다면 다시 제값으로 찾아가는 그러한 상황이 초가을에 찾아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요, 요것은 이제 오늘 우리나라 증시와 글로벌 증시를 무너뜨린 이유죠. 코로나 델타 변이. 자, 요것 때문에 이제 뭐 경제를 다시 뭐 그 차단하거나, 예, 셧다운하거나, 어, 또는 이제 뭐 사회적 거리두기를, 예, 강화하는 그런 경향들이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런데 델타 변이가 확산되면서 증시가 조정을 받는 거는 맞긴 한데, 제가 전에 한번 이야기를 드린 게 있을 거예요. 백신이, 증, 백신 접종이 늘어나게 되면, 자, 코로나 이야기가 점점 수그러들긴 하겠지만, 간헐적으로 한 번씩 시장을 발작시킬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드리긴 하였습니다. 자, 지금이 그러한 상황이긴 해요. 자, 그런데, 자, 점점 가을로 가면 갈수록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델타 변이 확산이 좀 우려되는 것은 사실이긴 합니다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 백신 접종 증가와 집단 면역이 증가하면서 전체적으로 코로나 델타 변이나 뭐 이런 확산이 증시의 결정적인 악재로 작용하기에는 한계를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특히 자, 델타 변이 같은 경우 그나마 다행인 게, 어, 치명률이 전체적으로 낮아요. 자, 작년에 코로나 확진자 증가할 때 얼마 안 있다가 사망자 수도 크게 증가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예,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대부분 국가에서 특히 이제 백신 어느 정도 적어도 한 번이라도 맞은 국민이 예, 제법 많은 국가들에서는 치명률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자, 가을 정도 되면 그러한 현상이 더욱더 시장에, 어, 뭐랄까, 이제 가시화되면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겠죠. 아니, 뭐, 확진자 증가하긴 하는데, 어, 알고 봤더니 치명률이 낮네. 예, 이러한 얘기가 주식시장에 돌면서 가을 정도 되면 코로나 우려가 주식시장에서 악재로서 생명력을 뭐 약간은 있겠지만, 예, 그렇게 공포스럽게 시장을 억누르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겠다. 그래서, 어, 우리가 가을 정도 되면은 코로나에 대한 우려를, 어, 우리가 조금은, 예, 좀, 어, 줄일 수도 있겠다. 예, 이러한 점을 정해진 시나리오로서, 시나리오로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요거는 이제 시장의, 어, 질적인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이게 매년 반복되는 역사이긴 합니다. 어, 어떤 것이냐? 자, 바로, 예, 대주주 양도세 이슈입니다. 대주주 양도세 이슈. 자, 작년에, 어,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십억 원에서 삼억 원으로 하향되려고 했던, 예, 기재부의 계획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투쟁과 투쟁을 하면서 막았습니다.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예, 기억하신 분들은 댓글 이렇게 남겨주셔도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추석 전에, 예, 국민청원 넣고, 예, 우리 다 같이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 잘 넘어갔어요. 그런데 한 가지는 남아있죠. 무엇이냐? 대주주 양도세 십억 원 기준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자, 저 대주주 양도세 기준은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해서 홀수 연도마다 level down, level down, level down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레벨 다운 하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예, 삼억 원으로 그냥 일 년 만에 레벨 다운을 또 하려고 했다가 실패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십억 원 기준은 남아있죠. 자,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clears throat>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한 종목을 고액으로 투자하신 분들이 계시면 이게 이제 연말로 가면 갈수록 매도 물량을 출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물량은 뭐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영향을 주지 않죠. 그냥 아니 뭐 십억 원 던져봐야 어, 삼성전자 던져봐야 뭐 그냥 한 호가에 처리될 거 아닙니까? 하지만 스몰 캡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크게 어, 밀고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자, 레벨 다운된 십삼 년도, 십오 년, 십칠 년, 십구 년 보시게 되면요. 상반기보다 하반기 때, 예, 특히 뭔가 좀 아쉬운 이러한 흐름이 반복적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나마 다행인 것은 그 다음에 짝주, 짝수년도. 그러니까 이게 적응된 거죠. 일 년 정도 적응된 그 시점에 보면은 상대적으로 이게 뭐 확 그 하반기 때 스몰 캡이 상대적으로 부진한 그러한 수준이 조금은 예, 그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낮춘 해보다는 조금은 약하긴 합니다. 그래도 일정 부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이번 여름 그리고 초가을, 그러니까 칠월에서 좀 길면 구, 구월에서 시월까지 스몰 캡 소형주와 코스닥 시장의 상대적인 부진, 특히 스몰 캡의 상대적인 부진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자, 이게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미 오랜 기간 학습을 해오셨어요. 그러다 보니까요, 늦어도 한 십일월, 예, 십일월 내지 십이월 정도 되면요, 대주주 양도세 기준으로 뭐 좀 자금력이 큰 투자자가 투매를 했다? 그러면 이거를 줍줍하는 투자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연초에 보면 튀어 올라요. 자, 그러다 보니 매년 상반기 때 보게 되면요, 스몰캡이, 스몰캡이, 어, 다른, 어, 주가지수, 대형주보다도 우월한 경향성을 보이게 되고, 올해도 상반기 때, 예, 스몰캡 랠리가 나타난 것도 이러한 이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가을 정도, 예, 뭐 그 전에는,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스몰캡이 지지부진하더라도 가을 정도에는 무언가 중요한 변곡점이 올 가능성이 크겠죠. 자, 이러한 전체적인 시나리오, 정해진 시나리오를 보신다면 여러분들 주식시장을 대하실 때 뭔가 하나의 큰 빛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는 주식시장이 출렁출렁 할 때마다 별별 이야기가 다 나올 겁니다. 아이고, 이거 코로나 때문에 큰일 났네. 뭐 이제부터 상투네 등등 다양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날카로운 증시 발작이 여름 증시 동안에 마치 예, 소나기 구름과 날벼락처럼 예, 그렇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여름을 지나고 가을로 접어들게 되면요, 어, 시장 분위기가 예, 그 이전과 달리 정해진 수순에 따라서 정해진 시나리오들이 하나하나 현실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자, 어쩌면 우리가 이 시나리오들을 알고 이해를 한다면은, 자, 어떻게 보면 가을 이전, 예, 뭐 지금 여름, 여름장과 그리고 초가을에 뭔가 좀 불안불안한 그러한 흐름을 오히려 우리가, 어, 낙엽 지기 직전, 예, 뭐 한 구월 중하순, 예, 그때 정도는 뭔가 엄청난 변화가 있지 않을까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가을을 매우 좋아합니다. 가을이 오면, 예, 그 노래도 좋아합니다. 그 가을을 기다리겠습니다. 물론 뭐 여름장이 뭐 나쁘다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예, 여름장이 힘들다면, 예, 힘들게 느껴지신다면, 어, 오히려 저 멀리 가을에, 가을 장세는 큰 빛이 기다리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지금 시장 현명하게 강한 투자 마인드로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애청자님들 구독, 좋아요 버튼, 예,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